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바이블스터디 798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The Decree of Artaxerxes, 아타적시의 선포라는 제목으로 에스라 4장 17절부터 24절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7절입니다. The king sent this reply. 왕이 이 회답을 보냈습니다. 회신을 보냈습니다. To Rehum the commanding officer, Shimshai the secretary, and the rest of their associates living in Samaria and elsewhere in Trans-Euphrates, greetings. 그 사령관 레훔과 서기관 쉼샤이 그리고 나머지 측근들, 그들의 측근들, 사마리아에 살고 있는 그들의 측근들과 유브라데강 건너편에 있는 곳 어느 곳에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 문안하노라. 18절부터 20절입니다. The letter you sent has been translated and read to me. 너희가 보낸 편지 번역돼서 나에게 읽혀졌다. 내가 읽었다라는 거죠. I ordered a search of the records and have found that Jerusalem has indeed been a hotbed of insurrection against many kings. 내가 명령을 내려서 그 기록을 살펴보라고 명령을 내렸더니 예루살렘이 실제로 그런 많은 왕들에 대해서 폭동을 일으켰던 그런 온상이었다라는 것을 확인했다. In fact, rebellion and revolt are normal there. 사실 그 반역과 반항은 그곳에는 정말 정상적인 것이었다. 다시 말해서 늘 그렇게 밥 먹듯이 했다라는 거죠. Powerful kings have ruled over Jerusalem and the entire province west of the Euphrates River, receiving tribute, customs and tolls. 그 강력한 왕들이 예루살렘과 그 유브라데강 서쪽에 있는 전체 지역을 다스렸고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받으면서 이곳 지역을 다스렸었다라는 거죠. 뭐 현재는 아닙니다. 지금 현재 완료로 썼는데 현재 완료로 쓰기는 조금 적절하지 않죠. 일단은 그게 발견된 사실을 그렇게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New Living Translation에서 현재 완료를 쓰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21절과 22절입니다. Therefore make a decree that these men be made to cease and that this city be not rebuilt until a decree is made by me. 그러므로 이 자들이 멈추게 만들도록 그런 그 선포를 해라, 선포를 내려라. 그리고 이 도시가 재건되지 않도록 언제까지? 한 포고 선포가 나에 의해서 만들어질 때까지, 내가 다른 말을 할 때까지는 절대 이들이 더 이상 일을 못하도록 멈추게 하도록 해라. 그 예루살렘 성이 지어지지 않도록 해라. 이렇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And take care not to be slack in this matter. 그리고 삼가 이 일에 있어서 부주의하거나 굼뜨지 않도록 해라. Why should damage grow to the hurt of the king? 왜 왕을 에게 피해를 입히는 것으로 그 피해가 자라게 하겠는가? 그러니까 왜 damage, 피해가 자라서 결국 왕을 해치게 하게 내버려 둘 것인가라는 거죠. 그러니까 더 이상 이런 damage, 이런 불필요한 것들, 이런 해를 끼치는 것들이 더 이상 자라지 않도록, 커지지 않도록 이쯤에서 다 모든 것을 멈추게 하라는 겁니다. 23절과 24절입니다. When the text of the letter from King Artaxerxes was read to Rehum, Shimshai the scribe, and their associates, they went immediately to the Jews in Jerusalem and forcibly stopped them. 아타석시 왕으로부터 온 편지의 그 전문이 레훔과 서기관 심샤이와 그의 측근들에게 읽혀지자마자 그들은 바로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들에게 가서 강제로 그들을 멈추게 했습니다. Thus the construction of the house of God in Jerusalem ceased, and it remained at a standstill until the second year of the reign of King Darius of Persia. 그리고 나서 그러자 이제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의 건축이 멈췄고 그 페르시아 다리우스 왕이 통치하는 두 번째 해까지 모든 것이 멈춘 상태로 그대로 있었습니다. 여기서 아타석시는 느헤미야를 예루살렘을 보낸 아타석시하고는 다른 인물이겠죠. 여기서 역사가들은 여기에 나온 아타석시는 아타석시 first, 그 1세라고 보고 있고요. 느헤미야를 예루살렘에 보낸 아타석시는 뭐 second이나 third가 되겠죠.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왜 하나님께서 그 고레스를 통해서 사람들을 다시 유대인들을 자기 고향으로 보내서 성전을 짓게 했는데 왜 이런 문제가 발생했을까요? 왜 이런 반대가 있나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요약을 하자면 사람은 할 수 없어요. 사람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하시는 거죠. 그분이 스스로 그분의 집을 건축하시는 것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두 번째는 유대인을 다루시는 거죠. 그들이 자기네 집을 건축하는 일에만 신경 쓰고 하나님의 집을 그렇게 막 신경 쓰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들이 돌아갔을 때 또 범죄를 했고 여러 가지 느슨해지기 시작했죠. 이런 것들을 또 하나님이 다루셔야만 했습니다. 그들에게 어려움을 주셔서 그들이 다시 한번 돌이키게 만드시는 거죠. 또 한편으로 하나님을 반대하는 사람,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을 싫어하는 사람들에게는 그분의 영광을 나타내시는 거죠. 이 똑같은 것들이 계속 이 세상에 반복되고 있습니다. 믿는 애들에게 어려움이 있는 것은 믿는 이들을 연단시키게 하고 깨닫게 하기 위하고 다시 하나님께 돌이키게 하시기 위함인 거죠. 또 이런 영광을 세상에 드러내시는 것은 세상으로 하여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고 하나님을 알게 하시는 거죠. 하나님은 전능자이십니다. 그분은 온 우주의 창조자이시고 통치자이십니다. 그분이 원하시는 거 그분은 행하십니다. 반드시 행하십니다. 성경에 기록된 모든 것들 다 이루어졌고 나머지 것들은 주님이 다시 오시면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 있다라는 것은 정말 큰 은혜죠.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저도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서 있을 수 없어요. 이건 순전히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은혜 안에 머물기 원합니다. 더 이상 세상 가운데 방황하지 않고 세상과 타협하거나 우리 안에 있는 죄의 본성에 끌려가지 않고 우리의 믿음으로 우리가 세상에 대해서 죽고 세상이 우리에 대해서 죽었음을 선포하면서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안에서 자라실 수 있도록 우리의 몸과 마음을 그분께 내어드림으로 마지막 주님께 가는 그날까지 바울처럼 그런 믿음의 선포를 할 수 있는 우리의 신앙생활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아멘.